대회가 충북 보은에서 우리가 펼쳐지잖아요. 우리 충북 보은FC 잘했습니다. 잘합니다. 4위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시상에는 대한생활체육 중국 축구협회 대표님께서 시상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 뛰었냐? <laughs> 주연아, 그지? 뛰었냐?
아이고, 2학년이에요. 딱 2학년처럼 보이네요. 너무 귀여워요. 네. 얼마나 잘 뛰는지. 네, 뛰는 거는, 네. 너무 잘 뛰어요. 잘 뛰었습니다. 충북 보은FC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2학년 우리 팀 충북 보은FC 모두 모두 잘 뛰었는데요. 그 중에 우리 수훈 선수 감투상 있습니다. 감투상 김수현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등넘버 20번 김수현입니다.
와, 수현아 멋있다.
네, 상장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네. 아유, 축하해요. 네네. 누구나 예상했던 선수인가 봐요. 김수현 선수. 네, 축하드리고요. 네, 사진 찍도록 할게요. 우리 충북보은 화이팅 한번 크게 외치겠습니다. 충북보은FC 하나, 둘, 셋! 우와, 골키퍼! 와, 우리 골키퍼 멋져? 네, 그 정도는 해야죠. 네, 멋집니다. 우리 양승기 감독님, 아, 네, 지도력 뛰어나고요. 같이 부모님하고 사진 찍도록 할게요. 감독님도 오시고요. 우리 감독님께서 우리 아이들, 아, 다음에는 우승 자리에 올려놓을 것 같은데요. 우리 감독님. 네, 이렇게. 우와! 잘생겼대요! 잘생겼다, 우리 감독님. 네, 코치님 오시래요. 네. 네네, 오세요.
멋있다!
네, 보은을 대표하는 팀이라고 들었습니다. 우리 보은을 대표하는 팀이죠. 네, 충북보은FC 한 번 더 화이팅 할게요. 충북보은FC 하나, 둘, 셋!
화이팅!